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아주 놀라운 분양 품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이제 한 번도 장미를 예약으로 분양을 한 적이 없었죠?
네. 없었죠. 네.
네, 오늘 아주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사계 줄장미 네 가지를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네.
네, 자, 그럼 정음이 엄마가 첫 번째부터 소개를 한번 해주실까요?
아, 네. 오늘 소개해드릴 장미 4종은 전부 유럽에서 개발한 품종이고요.
네,
그 중에서 첫 번째 소개해드릴 줄장미 빨간색이고요.
줄장미는 붉은색입니다.
이거는 독일에서 개발된 품종입니다.
자, 네, 독일 품종이고요.
네. 이름은 플로렌티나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그냥 일단 저희가 오늘 4종 하는 거 그냥 빨강, 노랑, 분홍, 오렌지 이런 식으로 부를 거예요.
네,
그냥.
네, 네,
이름이 특별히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여쭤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이름이 다 길고 그래서 그냥 빨강 장미입니다.
네, 네, 첫 번째 빨강 장미입니다.
<laughs> 네, 독일에서 개발한 장미예요.
네네.
이거 2011년에 출시한 품종이고요.
좀 됐네요.
네네. 근데 이게 병충해 엄청 강한 품종이에요.
오, 네.
네, 사계장미라서 꽃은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피는 장미고요.
네네. 네. 튼튼해 보여요. 네.
네네네. ADR 인증이라는 게 있어요.
네. ADR이요?
네. 이 ADR 인증이 장미를 이제 약을 전혀 치지 않고 어느 정도 길러서 이게 이제 농약 없을 때 내병성이나 이제 미관을 본대요.
네. 네. 아, 네네.
그렇게 평가해서 인증을 받은 장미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 되게 중요하긴, 그렇죠.
강한 장미죠.
중요한데요. 장미는 좀 취약한 면이 좀 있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이게 추위에 강해요.
추위에 강하고요.
네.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영하 29도까지 가능합니다.
영하 29도 가능하답니다.
<laughs> 네네.
평창도 가능하겠어요. 그죠?
평창에서도 가능합니다.
네. 줄장미는 또 스탠드 장미보다 조금 추위에 더 강한 면이 있죠.
네네네.
네. 아, 이거 괜찮네요.
그리고 네.
빨간 장미. 네.
겹이고요.
네.
겹이 아주 많은 겹이죠.
겹이고요. 아주 많은 겹이고요.
네.
독일 장미입니다.
네. 그리고 향이 좋아요.
향이 좋답니다.
네. <laughs> 네.
빨갛고 향 좋고 튼튼하고.
네.
아, 요게 이제 독일 장미의 특징입니다.
끝났죠. <laughs> 네.
자, 두 번째로 갑니다. 두 번째는 노란 장미네요.
네. 이게 꽃이 아주 많이 피는 노란 장미예요.
자, 와, 세상에.
네. 이거는 영국 장미입니다.
야, 이건 영국 장미예요.
오스틴사 아시죠?
네, 네. 네, 네.
영국에서 그 장미 많이 개발하는, 네, 그 오스틴사에서 개발한 노란 장미고요.
어우, 엄청 유명하죠. 네, 네.
이것도 아주 겹이 많은 장미고요.
와. 네, 네, 네.
그리고 꽃이 많이 피고 향이 또 아주 좋아요.
향도 있어요.
네.
와.
향도 너무 이렇게 겹이 많아요. 겹이 50겹에서 70겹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와, 세상에. 이거 종이접기로 접어놓은 거 아니죠?
네. <laughs> 그래서 겹이 아주 많고 강한 향이 난대요.
와. 네, 향도 좋고 겹도 많고.
이게 약간 레몬 꿀향 섞어 놓은 듯한 그런 향이 난다고 합니다.
에이, 세상에. 와, 이거 뭐 군침 돌겠는데요.
그럴 것 같죠?
가까이 가면.
네.
와.
그래서 이제 보면은 향이 약간 약한 게 있고 강한 게 있는데 이렇게 향이 강한 거랑 향은 없지만 예쁘고 진한 색깔 이렇게 같이 키워도 괜찮아요.
네, 네. 네. 그 정미 엄마는 그러면 향 이쁘고 향이 좋고 그런 장미하고 예쁜 장미인데 향은 없는 거하고 어느 거 혹시 더 좋아하세요?
네. 네. 저는 향이 좋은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향이 좋으면은 옆에 가기만 해도 바람에 향이 날려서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네네네.
요게 바로 향이 좋다는 거죠?
향이 좋아요.
네.
그리고 이 노란 장미는요, 이게, 뭐, 물론 줄장미처럼 덩굴로 키울 수도 있지만, 이게 관목으로도 키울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짧게 짧게 계속 잘라주는 거예요. 장미를.
네네.
계속 잘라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지게도 하지만 이렇게 늘어지는 것만 이쁜 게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이렇게 뭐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가게 하거나 아치를 타고 올라가게 하거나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 이 노란 장미는 특히 이렇게 나무처럼도 키울 수 있어요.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게 있지만, 네. 나무처럼요.
네네네.
아, 요렇게 네, 말씀하시는 건가 보네요.
네, 요렇게도 키울 수 있습니다. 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이거 줄장미라고 하기가 어색할 정도로 굉장히 나무처럼 장미를, 그죠?
네. 밑, 밑에 나무 굵기를 보면 아주 오래 키운 장미죠.
네. 그렇죠. 네, 올라온 거 자르고 올라온 거 자르고 올라온 거 자르고 해서 계속 가지를 만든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관목처럼 키운 거예요.
아, 요건 굉장히 좀 아이디어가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요렇게,
줄장미를 꼭 뭔가를 타는 것뿐만 아니라 요렇게 관목처럼, 네, 기를 수도 있다.
네. 근데 이 정도 키우려면은 10년 이상 걸릴 것 같은데요.
아우, 그 정도는 해야죠.
<laughs> 그쵸?
일단 장미가 10년을 살아야겠어요.
네.
네.
평창에서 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 <laughs> 누군가는 아마 하고 계실 겁니다.
네.
네.
이 노란 장미도 내한성은 좋은데, 이런 바람에는 약간 약할 수 있어요.
네. 바람에 좀 약할 수 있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약간 집 같은 걸 약간 싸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세 번째 장미로 넘어왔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분홍색 장미네요.
분홍색 장미예요.
네. 자, 요거는 어느 나라에서 개발된 건가요?
이제 네, 이거는 프랑스 품종입니다.
프랑스예요.
네.
와.
에덴 로즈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네, 에덴 로즈 8호라는 품종인데, 프랑스에서, 아주 유명한 꽃이에요.
네.
이 핑크색 이 장미가 여러 가지 상도 휩쓸었고요.
네네. 오우, 야.
네, 뭐 장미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한 장미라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그래요. 엄청 유명한지 몰랐네요.
네. 사실 저희는 장미에는 그렇게 좀 문외한이라 아직까지는 네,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장미. 아, 엄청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장미.
자, 요게 이렇게 유명한 애라는 거죠?
네, 아주 뭐 명예의 전당에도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되게 고상하네요.
네.
밖에는 좀 흰색이고 안쪽은 약간 고상한 핑크색이라 되게 고풍 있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렇죠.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살짝 드는 그런 색깔하고, 네.
네. 약간 그 느낌 나요. 약간 그 유럽의 약간 귀족들 그 옷이나 이런, 네, 그런, 네, 그렇죠.
네. 아, 옷, 네, 맞아요. 그 드레스 같은 거 만들 때, 네.
네, 그거를 딱, 네, 인상을 받았어요.
맞아요.
그런 느낌하고 되게 겹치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좀 많은 사람, 어이구, 그렇죠. 요런 사진 보면은, 야, 이거 상을 받을 만하구나.
예쁘죠? 네. 아, 요거는 근데 향이 약해요.
향이 약해요.
아주 안 나는 건 아닌데, 향은 아주 약하고요.
이쁜데, 아, 괜찮아요. 이쁘면 돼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조금은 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품종들이 다 내한성 구역이 5구역이긴 한데, 얘는 5구역 중에서 약간 약한 편에 속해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오고요. 아, 그래요. 예, 평창은 좀 조심해야겠네요.
네. 그래서 평창은 조심해야 되고요.
네. 다른 데는 괜찮습니다.
네. 가지가 약간 빨간 장미보다 좀 가늘다고 볼 수 있어요.
아, 여리여리하구나.
네. 그래서 이제 겨울에 좀 싸주는 필요가 있습니다.
네. 빨간 게 제일 강하다.
그렇죠.
네.
네.
자, 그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프랑스 장미였고요.
아, 이거 프랑스 장미요.
네.
프랑스 장미였습니다.
네. 프랑스 장미, 독일, 영국, 아주 유럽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 네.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렌지색 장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나옵니다.
자, 네 번째 소개해드릴 오렌지색 장미인데요.
어이구야. 네. 네, 오렌지색 장미고요.
네, 이 장미도 영국에서 개발한, 네, 오스틴사에서 개발한 장미고요.
영국 장미예요. 네. 아까 얘기했던 그 노란 장미하고,
네, 같은 데죠.
네, 영국 장미.
네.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내한성은 아주 좋아요.
어우, 내한성 좋고요.
네.
요런 거 꿈꾸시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아, 요런 거 만들고 싶으신 거죠.
네, 아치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만들면 너무 예쁘죠?
네.
네. 보통 이런 줄장미라고 하면 무한정 나가는 건 아니고요.
네.
보통 이제 키가 한 3m 내외로 이렇게 자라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아치를 올릴 때도 양쪽에서 올려야 이제 빨리 아치가 완성이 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하나가 다 덮을 때를 기다리면은 늙습니다.
네. 그렇죠.
늙어요. 네.
<laughs> 네.
요것도 이제 양쪽에서.
네.
네.
특히 이 주황색, 요 오렌지색 요 장미가요.
네, 오렌지색 장미요.
꽃잎이 워낙 많대요.
딱 그래 보이네요.
특히 많대요.
네, 꽃잎이 많네요.
근데 꽃잎이 아까 것도 많은데 50장에서 70장이라면 얘네들은 120장까지도 된대요.
와, 세상에. 한 2배 되는 거네요.
네.
잎이 많다.
네. 그리고 요렇게 관목으로 키우기에도 괜찮은 장미라고 합니다.
그렇죠. 올라오면 자르고 올라오면 자르고 하면, 네, 충분히 이런 식으로 화분에다가 해도 괜찮다.
네. 이렇게 화분에다가,
뭐 그렇게 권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얘도 역시 아주 향이 좋아요.
향이 좋아요.
네.
네.
과일 향과 티 향이 이렇게 섞여서 나는 그런, 네.
아, 세상에. 네, 사람 또 뿅가게 하는 향이군요.
네.
네, 아, 장미가 향까지 좋으면은 반칙이에요.
그렇습니다.
얼굴 이쁜 사람이 공부도 잘하고 집안도 좋은 거랑 똑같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요거는 약간 가지가 약간 부드럽게 휘어지는 특성이 있대요.
잎도 많고 가지도 휘고.
그래서 네네네.
네.
그래서 약간 낮은 펜스나 오벨리스크 요런 데다 올리면 아주 예쁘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낮은 펜스. 그쵸. 잎도 많고 하니까 약간 차단용으로도 괜찮겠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자, 저희가 이제 빨간 장미, 그 다음에 노랑 장미, 그 다음에 분홍 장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렌지색 장미 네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노랑장미, 분홍색, 오렌지색. 네.
자, 요게 이제 실제 들어올 때 화분이 몇 센치짜리로 오죠?
15cm 사각 화분입니다.
아, 15cm 사각 화분이고, 이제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네. 네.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네.
자, 가격은 어떻게 되죠?
네. 판매가는 30,000원이고요.
네, 판매가 30,000원,
네. 예약하시면 27,000원입니다.
예약가는 10% 할인된 가격으로 27,000원.
네. 네네.
네.
네.
그렇게, 그쵸? 30,000원, 판매가 30,000원, 예약하시면 10% 할인된 27,000원.
예약하시면 10% 할인된 27,000원입니다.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희가 좀 여러 가지 좀 찾아보고 했는데 가격을 저희가 좀 굉장히 좀 합리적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다 되게 비싼 유럽 장미들이에요.
굉장히 비싼 장미들이에요. 예, 유럽 줄장미들, 사계장미고요.
네. 네.
굉장히 비싼 장미인데 저희가 좀 앞뒤 안 가리고 그냥 현명하게 예약을 좀 많이 유도하기 위해서 가격을 적절하게 괜찮게 좀 책정을 좀 했습니다.
네.
네. 자, 장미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가 또 알아야 될 내용 있나요? 어떻게 해야죠? 예약은?
예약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이 장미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정음이 엄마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무리하면 될까요? 네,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세요.
<laughs> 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